그러면은 세상에서 가장 제일 맛있는 음식 렌당부터 먹어봅시다.
어떤 오빠? 네, 렌당. 이게 렌당은 먹는 방법이 있어요.
무슨 방법 있어? 나 몰라.
밥이 중요합니다. 밥하고 같이 먹어야 돼요.
저기 뒤집어 드시면 안 돼.
그래요?
주걱을.
우리나라의 갈비찜이랑 비슷하대.
그래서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근데 먹는 방법은 딱히 없어요. 이렇게 해서 카레 먹듯이 비벼 먹으면 돼요.
아, 진짜?
오, 오.
무슨 맛이에요?
갈비찜이랑 조금 다르다.
달라요?
향신료가 있다.
아, 이게? 아, 코코넛 소스에 절였다 그랬잖아.
아,
코코넛 향이 나네.
팀장님 밥 좀 퍼드릴게요.
이거 사테. 이거 아까 팬분들이 엄청 추천해 주셨거든요. 사테 꼭 먹어야 된다고.
짠.
자, 난 이거야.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완전 갈비찜이다. 완전 그냥 갈비인데?
손으로 뜯어야 되나? 이거 약간 좀 칼 쓰기가 애매한데?
야, 뭐야 이거? 먹어봐. 이건 우리가 그냥 먹던 맛이야.
왜?
야, 너 너무 많이. 너 너무 많이. 이거 우리 항상 먹던 맛.
갈비예요. 갈비.
갈비 그냥.
LA 갈비예요.
네.
<laughs>
그냥 엄마가 그냥 간장에 절여주셨다 LA 갈비 맛.
이걸 보시는 분들이 오신다면 형은 어떤 걸 추천해 줄래? 이 많은 음식들 사태.
나는 사테. 사테, 그리고 이 갈비. 이 갈비 이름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나 이게 진짜 내 스타일이다. 그치? 이거 꼭 드셔보세요. 사테. 이거 딱 하나 먹고 띵땅 띵땅.
I'm sipping on Bella. Yeah, I'm finna paint a picture. Finna paint me a little picture.